요 아이들을 데리고 피크닉을 나갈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빈이에요. 오늘도 브이로그입니다. 요즘 브이로그가 너무 자주 올라오는 것 같죠? 최근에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기를 제가 실천을 하고 있어서 피크닉을 갈 겁니다. 나가기 전에 택배를 먼저 뜯을 거예요. 이미 몇 가지 택배들은 모두 개봉을 한 상태고 오늘은 마지막 주인공 요거를 뜯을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피크닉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으신가요? 저는 피크닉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라탄백입니다. 요건 바로 라탄백입니다. 제가 예전에 피크닉을 딱 두 번을 다녀왔는데 첫 번째는 2017년에 일본 교토를 여행 갔다가 피크닉을 했었어요. 지금은 한국에서도 피크닉이 굉장히 유행이지만 그 당시에 한국에는 피크닉 개념이 없었거든요. 근데 2017년도에 교토에 있는 와이프 앤 허즈밴드라는 카페에서 피크닉 용품 대여를 시작을 했어요. 물론 거기가 원조인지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지금 현재 유행하고 있는 피크닉 형태는 거의 거기가 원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정확한 건 몰라요. <laughs> 원조격인 와이프 앤 허즈밴드라는 곳에서 피크닉 용품을 대여해서 피크닉을 했었어요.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아서 한국에서도 2019년에 피크닉을 다녀왔는데요. 지난 두 번은 대여업체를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대여업체를 사용하지 않고 피크닉 용품을 구매해서 가는 거를 계획을 했어요. 피크닉 용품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걸 다 구매하자니 비싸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저처럼 구매하지 마시고 대여업체를 사용하세요. <laughs> 지금 이 라탄백이 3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요. 보통은 3만원 정도의 피크닉 세트를 대여할 수 있어요. 짜자잔. 오, 뭐야? 손편지가 들어있어요. 이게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큰 걸 샀거든요, 제가. 오, 진짜 크네. 대나무로 만들어진 이 피크닉 가방을 샀는데요. 짜잔! 너무 잘 어울리죠, 오늘 착장에. 라탄 소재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 대나무 소재로 만들어진 것도 있는데 요즘 추세는 약간 대나무가 유행이더라고요. <laughs> 이 대나무는 이게 이런 부분이 약간 까실까실한 편이에요. 나무가 이게 손에 박힐 수도 있으니까 웬만한 분들은 사포질 같은 거 해서 갖고 나가세요. 저는 오늘 바로 나갈 거라서 사포질할 시간은 없고요. 제가 실제로 피크닉을 즐기러 가는 건 아니고요. 그냥 피크닉 컨셉으로 사진을 찍고 싶어서 가는 거거든요. 제가 이래봬도 인형사진에 진심인 편이라서 <laughs> 제가 사실 최근에 무기력증이 조금 심해서 아무것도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어제 귀여운 인형을 개봉을 했는데 너무너무 귀여워서 오늘 데리고 피크닉을 가려고 합니다. <laughs> 저의 다운되어 있는 기분을 업시켜준 인형들을 보여드릴게요. 짠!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게 이미 리뷰는 올라갔을 텐데 어제 제가 이 인형을 개봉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아이들을 데리고 피크닉에 나갈 거예요. <laughs> 제가 더키버니를 데리고 피크닉을 가려고 했었는데요. 더키버니는 나중에 키덜트 친구들이랑 다른 토이스토리 친구들이랑 함께 피크닉을 가고 싶어서 미뤄둔 상태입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2시예요. <laughs> 빨리 가방을 챙겨서 피크닉을 떠나봅시다. 진짜로 피크닉을 가는 건 아니니까 진짜 사진에만 이쁘게 나올 정도로 챙길 거고요. 제일 먼저 가방 안에 짠! 체크 패턴의 피크닉 매트. 사실 이건 피크닉 매트가 아니고 그냥 방수천입니다. <laughs> 피크닉 매트를 주문을 했는데 아직 오는 중이거든요. 아마 오늘 저녁에 도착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방수천으로 구매한 건데 피크닉 매트가 2만 원대고 방수천이 8,900원이었거든요. 끝에 이렇게 마감 안 된 거 빼면은 똑같아요. 어차피 저는 제가 앉을 용도가 아니고 그냥 사진 찍을 용도니까 요거 방수천 바닥에다 깔 거고요. 그리고 보통은 피크닉이라고 하면은 되게 감성감성한 라탄 보틀이나 하얀색 외국제 보틀을 챙기시는 편이 많은데 저는 이 보틀을 챙길 겁니다. 짜자잔! <laughs> 맥심 레트로 보온병입니다. 이게 어제 딱 도착을 했거든요. 사실 이거 들고 나갈 생각은 없었는데 배송이 왔으니 들고 나가야죠. 어머! 귀여워! 너무 이쁘다. 짜잔! 이렇게 맥심 보틀입니다. 그리고 진짜로 피크닉을 가면 요걸 채워서 가느라 되게 무거울 텐데 저는 가짜 피크닉이니까 이거 그냥 들고 갈 거예요. 매트랑도 잘 어울립니다. 얼마 전에 다이소에서 산 귀여운 식기류. 사실은 이것도 있거든요. 더키버니 포크랑 스푼. 요거보다는 요런 장난감스러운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케이크 인형은 이대로 챙길 거예요. 이런 나무 트레이도 옛날에 다이소에 가서 샀는데 쓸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요것도 일단 챙겨볼게요. 사진용. 자, 그리고 요거 버블 카메라. 이거 배터리 사서 가야 되는데 절대 까먹지 않고 배터리를 사서 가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망원동에 있는 소품샵 플리징 스토어에서 예전에 구매한 하트 거울인데요. 방 꾸미기 할 때 쓰려고 샀는데 아직 꺼내지도 않았어. 무슨 색깔로 샀더라? 오, 핑크색으로 샀네. 요즘에 피크닉 가시는 분들 보니까 다 하트 거울 두고서 사진 찍으시더라고요. 하트 거울도 챙깁니다. 인형도 챙기고 모자도 챙기고 이렇게 가방을 모두 챙겼습니다. 저와 함께 가짜 피크닉을 떠나볼까요?
오, 날씨 좋다. 날씨는 좋은데 오늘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나쁨이던데. 아이고, 힘들어.
와, 덥다. 커피 마시고 싶다. 힘들어. 와, 너무 이쁘죠? 오, 근데 바람이 엄청 심해요. 와, 너무 이쁘게 잘 나와. 제가 바보같이 카메라 거치대를 두고 왔어요.
카메라 삼각대를 두고 온 슬픈 사람. 자, 이렇게 제가 피크닉 매트를 펼친 곳은 짜잔, 겹벚꽃나무 밑입니다. 서울에도 이렇게 이쁜 겹벚꽃나무가 있답니다. 너무 이쁘죠? 오, 너무 이쁘죠? 아야. 매트가 짧아요. 천이 작아갖고 이렇게 끄트머리에 누워있습니다. 아, 힐링된다. 여기 오는 거 되게 힘들었거든요. 지하철도 멀고 1시간 지하철 타고 오고 멀고 여기까지 또 걸어와야 되니까 힘든데 누우니까 좋네요. 근데 여기 위에 벌이 되게 많아요. 마스크 벗고 싶은데 공원이라 벗을 수도 없고. 이렇게 아무도 없는 숨은 공간이에요. <laughs> 완전 아무도 없죠. 너무 좋아. 피크닉 할 때는 추천곡 피크닉입니다. 제가 에어팟을 끼고 있다는 걸 까먹었군요. 다시. 제가 이 버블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오다가 배터리를 이렇게 사왔습니다. 되게 비싸, 배터리도. 다이소에서 샀으면 엄청 쌌을 텐데. 지금 오늘 온도가 와, 너무 더운데? 지금 서울시 온도 28도, 한여름입니다. 피크닉이고 뭐고 사실 지금 집에 얼른 가고 싶어요. 너무 더워요. 이것만 하고 가야지. 배터리를 넣고. 제가 사실 그리고 사람 있을 때 이런 거 잘 못해서 저기 좀 먼 데가 도보고 여기는 아무도 사람 없는 데인데 사람 지나가는 소리만 들리면 깜짝깜짝 놀래갖고.
여러분, 이런 비닐 같은 것도 다 가져가야 됩니다. 쓰레기 버리시면 안 됩니다. 공원에서. 물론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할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힘겹네. 이렇게 쓰레기는 다 챙겨갑니다. 여기다 옮겨 담겠습니다. 진짜 영상 하나 찍기 힘들다. 갑자기 왜 피크닉에 꽂혔지? 그러고 보니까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껴야 되는데 끼웠습니다. 소리 난다. 소리 엄청 큰데. 소리 엄청 커. 사진만 몇 장 찍다 가야겠습니다. 너무 시끄러웠어. 눈치 보여. 자, 이렇게 저의 피크닉입니다. 짠! 와, 너무 좋다. 저도 한 장 같이 찍고 싶었는데 삼각대가 없는 자의 서름이란. <laughs> 그냥 이렇게 눈으로 담아놔야겠어요. 여기에 저를 합성해줘야지. 짠! 오늘 힐링 끝! 이제 다시 정리해서 집으로 갑시다. 오늘 화각은 어쩔 수 없이 다 개미의 시선이네.
아, 형님 이거는 벚꽃이 아니라
이거 겹벚꽃이에요.
아, 겹벚꽃.
자, 오늘 피크닉은 이렇게 끝. 여기는 올림픽공원이었고요. 오, 더워. 빨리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안녕.
자, 저는 집에 도착했고요. 6시가 넘었네요. 제가 평소에 아이스크림을 잘 안 먹는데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을 시켰습니다. 그럼 이 아이스크림 올 때까지 나갔다 온 사이에 택배가 왔네요. 요 택배는 피크닉 매트. 이쁘긴 되게 이쁜데 촬영 배경지로 써야 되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왔는데 짜잔! 피크닉이 끝나고 도착한 조화입니다. 튤립인데 진짜 꽃 같죠? 이렇게 꽃다발로 되어 있어서 오늘 옷에도 너무 잘 어울린다. 그죠? 이건 뭐 촬영 소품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짜잔! 배스킨라빈스 도착했습니다. 오. 짠. 오. 짠. 와! 오. 요렇게 들어있네요. <laughs> 만신창이. 제가 좋아하는 것만 딱딱딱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처음 먹어보는 건데 블랙 소르베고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레인보우 샤베트, 슈팅스타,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이렇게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층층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아까 갖고 나갔던 그릇인데 지금은 좀 사실 상큼한 게 먹고 싶어서 얘를 좀 많이 먹고 싶어요. 너무 현실적인 비주얼 아닙니까? 다들 이러고 살죠? <laughs> 블랙 소르베 맛이 좀 궁금해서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오, 입이 까매질 것 같아. <laughs> 완전 맛있다. 제가 원래 레몬 맛을 좋아해서 <gasps> 와, 블랙 소르베 진짜 맛있다. 다음엔 블랙 소르베로 채워볼까? 레인보우 샤베트도 맛있어. 상큼해. 지금 너무 상큼한 게 땡겼어요. 오늘의 가짜 피크닉 브이로그 끝! 이 피크닉 바구니를 쓸 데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인형들 보관함으로 사용하면 딱이겠습니다. 짜잔! 되게 아늑한 느낌 들죠? <laughs>